제 평생에 잊혀지지 않는 한 분이 있으십니다. 저는 대전에 있는 공군 신병훈련소에서 훈련을 마치고 대구 803 레이더 기지가 있는 부대에 배치를 받았습니다. 부대 정문에서 처음 만난 헌병대 선임하사님이 바로 그분입니다. 그분은 고아 출신이었습니다. 그분의 악명 높음은 공군부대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부부 사이가 좋지 않아 주말이 되어도 집으로 가지 않고 부대 내 미군 클럽에서 밤늦도록 술을 마셨습니다. 새벽 2시쯤 되어 클럽 문이 닫힐 때까지 술을 마셨습니다. 때로 술에 취하면 사병들이 자고 있는 숙소에 문짝을 발로 차고 들어와 곤히 자고 있는 사병들의 얼굴에 오줌을 갈기기도 하였습니다. 어떤 날은 자고 있는 사병의 귀를 물어뜯고 흐르는 피를 보며 드라큘라처럼 킥킥거리고 웃었습니다. 그런 선임하사는 고문과 같은 나를 보며 렐루야 렐루야 하며 놀랬습니다. 렐루야는 할렐루야의 준말입니다. 그 후로 저희 이름은 정기철이 아니고 렐루야가 되었습니다. 그 선임하사가 연말이 가까운 어느 토요일 저녁 급하게 나를 찾았습니다. 헐레벌떡 갔더니 내무반에 제사석처럼 푸짐한 술상이 차려져 있고 그 주위에 헌병대원들이 쭉 둘러서 있었습니다. 선임하사는 저보고 올 한 해를 잘 마무리 짓고 내년에도 우리 헌병대원들 사고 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저는 너무나 당황하였습니다. 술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망명대히 일컫는 것 같아 두려웠습니다. 또 기도하지 않으면 팬티바람으로 차가운 눈밭으로 쫓겨날 것 같아 또 두려웠습니다. 그때 갑자기 부정한 음식을 거부하던 베드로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부정한 음식을 거부하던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것을 받았을 때에 이방을 향한 선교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던 사건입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선임 하사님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알게 해주시고 헌병대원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셔서 모두들 사고 없이 군생활을 무사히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를 하는 동안 여기저기서 킥킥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기도가 끝났을 때 모두들 장난기 섞인 소리로 아멘 하고 떠들었습니다. 그 후 헌병대원 술자리가 마련되면 나는 끌려가서 기도를 해야만 했었습니다. 그 기도는 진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대원들의 향한 나의 마음이 더욱 안타까워졌습니다. 몇 달이 지난 후 헌병대원들이 한 명, 두 명 교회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1년 후에는 35명의 헌병대원 모두가 교회에 출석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말썽 맡던 대원들이 속에 사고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부대장님이 교회에 나오셨습니다. 그러다 중대장님, 소대장님도 모두 교회에 나왔습니다. 기지교회에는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차게 되었습니다. 그 악명 높은 선임하사님도 변화를 받아 그 좋아하던 술과 담배를 끊고 집사가 되어 교회를 섬기는 모범 군인이 되었습니다. 술자리에서 하던 기도일지라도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영혼도 멸망치 않고 구원하시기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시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기도하지 않자 술자리로 불러서라도 기도하고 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또 그 기도를 통해 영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높으신 뜻이 그 제 삶 속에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것이 제 삶의 좌우명 같은 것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